한 일 년에 저희가 많이 오면은 다섯 번 정도 이제 여러 지역을 돌다 보니까 그래서 이번 팀이 이제 세 번째 팀이니까 팔월 달, 구월 달, 어, 두 번, 세 번 아마 이 정도 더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일 년에 한 다섯, 여섯 팀, 많게는 한 일곱, 여덟 팀까지 나오는데요. 나오는 팀들 중에 이렇게 파란 하늘 보는 팀, 두 팀? <laughs> 예.
내가 전화해놨다.
예, 그냥 아 날씨 좋구나 이게 아니고 와 내가 와서 이렇게 날씨가 좋구나라고 감탄을 하셔야 됩니다.
진짜 내가 전화해놨다고 그랬어.
진짜예요. 그냥 기분 좋으라고 드릴 말씀이 아니라 저도 왜냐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이렇게 딱 날씨 좋은 날 보면은 저희 손님들도 기분 좋을 것 같고. 예, 어쩔 수 없죠. 날씨를 저희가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조금 이제 북유럽을 일찍 오시는 분들, 뭐 한 오월 달 정도까지, 그리고 북유럽 늦게 오시는 분들 구월 달 이후에 오시는 분들은 이런 파란 하늘 보시기 힘드십니다. 예, 그때 되면은 일단 해도 빨리 지지만은 해가 뭐 이제 시월 달 이렇게 들어가면은 네 시 정도, 예, 네 시 뭐 이렇게 되면 금방 져요. 그러니까 둘러보시는 것도 시간이 짧게 느껴지고, 그리고 이렇게 해나는 날이 잘 없죠. 비 오고 우중충하고 아마 저희가 다니는 도중에도 이렇게 비를 만나시긴 할 거예요. 근데 그거는 뭐 이제 이쪽 지역 날씨니까 비 오는 날을 탓하는 게 아니라 그저 이렇게 해가 나는 날을 우리는 찬양을 해야 돼요. 찬미를 해야 돼요. 아, 내가 이렇게 좋은 운이 좋게도 이런 날이 왔구나 라고 예, 이렇게 해가 나는 날을 기분 좋게 다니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가이드님 여기 앞에 계시네요. 저희 잠시 탑승하실 거고요. 그리고 저희 손님 중에 몇 분이 좀 현지에서 예, 또 어디 방문하시는 곳이 계셔 잠시 나갔다가 저희가 나중에 오후에 또 합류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만 잠시.